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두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카지노에서 실제 볼 수 있는 슬롯 머신처럼 회전을 하다가 멈추는 어, 그런 어, 회전하는 슬롯 머신 효과라고 이름을 어, 정해놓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공부를 한번 했었지만 어, 실질적으로 어, 실제 있는 그 카지노에 있는 슬롯 머신처럼 빙글빙글 계속 이제 회전을 하다가 멈추는 슬롯 머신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이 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도 조금 간과를 했던 부분인데, 자, 이번 시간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효과 두 가지를 어, 좀 바꿔서 적용하면 됩니다. 일단은 예제로 바, 세, 어, 럭키 세븐 그리고 이 체리 이렇게 세 가지 이미를, 이미지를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끝나면 이제 자막에서도 어떻게 효과를 적용할 수 있을지도 똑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어, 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바에서 레이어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어, 나눠져 있는 이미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 이미지 다 적용을 하면 돼요. 지난 시간에는 어, transform과 chroma를 활용을 했지만 이번 시간에는 offset 도구와 어, 블러 효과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회전을 하다가 멈추는 효과이기 때문에 offset 도구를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offset 도구 한글판에서도 offset 검색하시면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istort 왜곡 아래 offset 있죠. 여기서 클릭한 다음에 자, 선택을 쭉 적용을 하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것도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었죠. 전부 다 다중 선택을 한 다음에 그대로 효과를 그대로 저, 끌어다가 놓으면은 혹은 더블 클릭을 하거나 끌어다 놓으면은 다중 효과 적용이 된다는 거, 다중 적용이 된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자, 이 상태에서 다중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효과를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자, 요 offset 도구에는 잔, 어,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transform에서는 어, 잔상을 셔터 앵글 값을 조절을 해서 잔상을 만들었었죠. 그죠? 근데 offset에는 그런 셔터 앵글 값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임의대로 잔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다 저희가 공부했었던 블러 효과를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블러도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지만은 이번 시간에는 어, directional blur, 방향 흐림 효과를 적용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아래 혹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변동되는 그런 형식의 어, 회전 효과이기 때문에 directional blur가 어, 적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효과를 전부 다 다중 적용을 했기 때문에 각각 레이어 일 번, 이 번, 삼 번에 전부 다 자, offset과 directional blur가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일 번부터 천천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offset 먼저 회전값을 쥐어주도록 할게요. 자, Shift Center to에서 엑스와이 축으로 가로 세로 축이 어, 이렇게 나눠지게 되어 있죠. 저희는 이번 시간에는 위에서 아래 혹은 아래에서 위로 어, 바뀌는 세로축을 적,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Shift 클릭을 해서 키프레임 찍어 주시도록 하시고요.
처음에 변동되는 거 회전하다가 어, 원위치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만값으로 조금 강하게 쥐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시간대, 어, 멈춰야 될 원하는 시간대가 있겠죠. 저는 한 이쯤으로 제가 임의대로 조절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쯤이라고 하고, 자, 여기서 내가 원하는 위치, 아, 원래 원 위치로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reset parameter 클릭 찍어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싸라락 멈춰줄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잔상이 없기 때문에 좀 가속도라는 그런 느낌, 생동적인 느낌이 적습니다. 그래서 blur length를 통해서 오십 정도 쥐어주도록 할게요. 오십 쥐어주고요. 자, 원위치 여기였죠. 여기서 다시 원위치. 자, reset parameter 클릭을 하면은, 자, 원래의 이런 식으로 싹 회전하다가 멈추는 효과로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가속도 있는 느낌을 쥐어주기 위해서 보간도 자, ease in 찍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조금 더 나는 살을 더 붙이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시면 포물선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포물선에 대한 이런 그 격차, 이 갭을 싹, 아이고, 자동 저장이 떠버렸네요. 그래서 줄여주면은 요렇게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격차가 굉장히 좀 강하게 쥐어줄 수가 있겠죠. 싹 빨라졌다가 이렇게 멈춰지는 형식으로서 이렇게 싹 이런 느낌으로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다음 럭키 세븐 그리고 럭키, 어, 저, 체리도 똑같은 형식으로 적용해 주면 돼요. 자, 여기 indicator, playhead라고도 하죠. 자, 인디케이터를 자, 바가 원위치, 정위치에서 딱 멈췄을 때 다음 럭키 세븐이 돌고, 럭키 세븐이 멈췄을 때 체리가 돌고, 이런 형식으로 순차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연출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레이어 이 번 클릭하고요. Playhead 아까 바가 멈췄던 여기 구간이 되겠죠. 여기서 자, 여기서 키프레임 찍어주도록 할게요. 어, 키프레임 똑같이 각각 찍어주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서부터 일 프레임 살짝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움직여 주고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만값 지워주도록 하고요. 여기도 오십 지워주도록 할게요. 멈춰주고, 그 다음 내가 원하는 시간대가 한 이쯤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서 다시 reset parameter 딱 찍어주고요. 그죠? 그래서 똑같이 보간도 바꿔주도록 할게요. 어, ease in 찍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플레이 보시면 바 돌다가 멈추고, 그 다음 럭키 세븐 돌고, 그죠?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간단하죠? 어렵지 않죠? 이렇게 멈춰주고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체리도, 자, 여기서 럭키 세븐이 멈췄었던 구간에다가 이렇게 인디케이터 놓고요. 레이어 삼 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래서 체리에 대한, 자, 여기서도 똑같이 프레임 찍어 주시도록 하시고요. 일 프레임 살짝 앞으로 당겨주고 마이너스 만값. 요거는 뭐 이 값은 자기가 정하는, 원하는 값으로 정하시면 돼요. 뭐 정답은 없는 거니까.
적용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시간대가 이쯤이야 했을 때 리셋 찍어 주시도록 하시고요. 보관도 뭐 ease in 찍어 주셔도 되고요. 뭐 ease in이 아니라 난 보관 필요 없어 그러면 건너뛰셔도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어, 실질적으로 어, 카지노에서 볼 수 있는 슬롯 머신의 느낌을 이렇게 싹 딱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간단하죠? 자, 그 다음 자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미지였을 때는 간단했죠. 자, 컬러 매트 그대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컬러 매트. 자, 여기서 만약에 나는 자막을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도 똑같아요. 자, 자막도 카지노라고 써볼까요? 카지노. 어, 어, 검정색, 흰색 바탕이니까 카지노 이렇게 임의대로 적용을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로 대충 정렬해 놓을게요. 이 정도로 놓고, 자, 이미지로 했을 때는 각각의 레이어 일 번, 이 번, 삼 번 각각의 개체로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적용하기가 쉬웠습니다. 자, 그런데 자막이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카, 지, 노 각각 한 글자 한 글자씩 돌아가다가 멈춰지는 효과로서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이렇게 만들면 돼요. 간단합니다. 이것도. 자, 그래서 Alt 키를 누른 상태로 레이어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임의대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각각의 이 클립 하나하나가 카, 지, 노 각각 나눠지는 레이어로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조금 더 편집하기가 쉬, 쉽도록 이렇게 눈알을 이렇게 꺼주시고요. 시각화 상태를 꺼주시고 첫 번째 레이어 클릭하시고, 자, 첫 번째 레이어는 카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카 남겨놓고 넣어야 되니까 지노 선택하고 여기서 필 칠이죠. 요거를 비활성화 시켜 놓으면은 카만 남겨놓게 되겠죠. 그 다음 요것도 눈깔 가려주고요. 두 번째 레이어 눈깔 켜주고 클릭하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카 필 꺼주고요. 그 다음 노 필 꺼주고요. 하면은 지만 남죠. 그죠? 마찬가지로 눈깔 여기 꺼주고 마지막 세 번째 레이어 카에서 카 지까지 일, 이 번이 됐죠. 그래서 노만 살려놓으면은 마지막 세 번째 레이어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카지 필 저, 꺼버리시고, 그죠? 그러면은 각각의 레이어가 카, 지, 노에 대한 이렇게 레이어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이미지랑. 자, 똑같이 offset 검색을 하시고 distort offset 똑같이 적용. 그다음 전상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똑같이 블러 검색하시면 directional blur 방향 흐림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각각의 레이어에 똑같은 자, 효과들이 적용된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Directional blur offset, 그죠? 적용됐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각각의 자, 눈알을 전부 다 어, 활성화를 시켜 놓고요. 그러면 카지노 각각의 카 layer 하나, Z layer 하나, no layer 하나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그럼 각각의 layer에다가 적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똑같아요, 이것도. 어, blur length 어, 처음에 오십 값 지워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만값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간대가 이쯤이다 가정을 하고 리셋 찍어주고요. 똑같이 뭐 보간을 지워줘도 되고요. 그래서 보간 찍어주고요. 자, 그러면 카가 빽 돌다가 싹 멈추죠. 그죠? 마찬가지로 다시 playhead indicator 카가 멈춰졌을 때 indicator에 멈춰주시고 두 번째 Z 쪽으로 가서 또 접어놓고 진행을 할게요. 또 똑같이 blur length 어, 살짝 한 칸만 띄워주고요. 똑같이 오십, 뭐 마이너스 만 지워주고요. 내가 원하는 시간대가 이쯤이다 가정을 하고요. 어, 똑같이 reset parameter 찍어주고요. 보간 찍어주고요. 간단하죠? 어렵지 않아요. 리셋, 어, ease in 찍어주고요. 마찬가지로 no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또 똑같이 blur length 한 칸 띄고 오십 지워주고 마이너스 만 값 지워주고 내가 원하는 시간이 도달되는 시간대가 여기다 해서 reset parameter 찍어주고요. 보간 ease in. 간단하죠? 그래서 바꿔주시면 카지노에 관련된 이렇게 카지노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미지랑 좀 다르게 자막은 조금 한 번 더 손이 더 거친다는 거, 요거 조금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 결국에는 layer로 각각의 어, 이제 단일 객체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이제 만들어 주면은 어, 손쉽게 만들 수가 있다 라는 것이죠. 자막이 됐든 이미지가 됐든 똑같이 어, 슬롯 머신처럼 회전하는 슬롯 머신 어, 효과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하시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메일로 질문 주실 때는 가능하면 캡처본 같이 보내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도록 하시고요. 자, 이번 시간 회전하는 슬롯 머신 공부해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